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꽃 중에서 향기 나는 아이들 이야기를 해볼게요. 먼저 긴기아난인데요. 이 아이는 해가 반짝하면 향기가 더 진하답니다. 두 번째 아이 알로카시아인데요. 이 노란 아이는 향기가 거의 없어졌고요. 저 옆에 있는 초록 아이는 정말 향기가 진하답니다. 얼마나 진한지 거실에 가득가득 퍼진답니다. 꽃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끝으로 그렇게 그렇게 고대하고 기대하던 대명석곡이 꽃을 피웠습니다. 말로만 듣던 꽃향기가 정말 꿀냄새가 아주 진한 자파꿀 냄새라고 해야 될까요? 아주 진한 꿀향기가 납니다.
3일 정도가 지난 대명석곡의 꽃인데요. 꽃송이는 커다랗지 않지만 이렇게 꽃을 볼 수 있는 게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지 몰라요. 너무 예쁘지요? 저희 집 거실에는 요즘 꿀향기와 긴기아난의 향기와 알로카시아의 향기가 뒤엉켜서 어? 이게 무슨 냄새지? 할 때가 있답니다. 하지만 코를 들이밀면 각각의 냄새가 너무나 좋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오늘도 감사합니다.